쭈피가.
어.
쭈피가.
추피가.
욱.
어.
우. 지. 마따다.
추피가 흙을 만졌어? 시아도 한번 만져볼까?
쭈피가.
아, 예뻐. <laughs>
안녕하세요. 봄스쿨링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따뜻하네요. 봄이 왔다는 걸 여실히 느낄 수 있는 요즘입니다. 이번 영상은 봄을 맞이하는 기념 및 식목일을 위한 특집으로 씨앗 심기와 꽃꽂이 활동으로 준비해보았어요. 그럼 같이 보실까요?
시아야, 오늘 이모랑 식목일이라서 씨앗 심을 거라 그랬지? 거기 봐봐. 추피가 정원을 가꿔요. 추피가 뭐 들고 있어, 시아야?
딱.
삽 들고 있어. 맞아. 이건 뭐야?
물.
물도 들고 있네. 이거 담는 거는 조리개라고 한대. 물 조리개랑 삽들을 들고 추피는 뭘 심었나 한번 보자. 시아야, 시아도 이따가 강낭콩이랑 바질이랑 방울토마토 심어가지고 나중에 새싹 나오는 거 봐. 끝. 시작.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박수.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왼손 내밀어 악수합시다. 하하하, 하하하 웃으며 <laughs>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아이, 잘하네. 시아야, 오늘은 이모랑 요거 가지고 놀아볼 거야. 조금 있으면 시아야 식목일이래.
기, 모, 리.
어이, 잘하네. 식목일에 우리 꽃도 심고 나무도 심는 건데 이모랑 흙으로 이제 재미있게 식물을 심어볼 거야. 시아 흙 한번 만져볼래, 시아야? 이거 만져봐봐.
쭈피가.
어.
쭈피가.
추피가.
욱.
어.
우. 지. 마따다.
추피가 흙을 만졌어? 시아도 한번 만져볼까? 우와, 시아야 흙이 느낌이 어때?
뿌쭈뿌쭈.
부들부들해. 안에 물기도 있어서 촉촉하기도 하다, 시아야. 촉촉. 이모 손에 올려줄 거야? 우와. 이모가 씨앗을 가지고 왔어. 이거 한번 봐봐.
응.
뭐야?
뭐야? 한번 봐봐, 시아야. 이게 뭐야?
공.
콩 같아?
응.
콩이야. 얘 이름은 강낭콩이래, 강낭콩. 야, 이모 노래 하나 알려줄게, 봐봐. 씨, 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쉿, 쉿, 쉿. 뽀디드, 뽀디드, 뽀디드. 싹이 났어요. 자, 이거 봐. 시아가 갖고 있는 강낭콩이랑 똑같이 생겼어. 여기 봐봐. 여기 하얀 뿌리가 나왔어. 이거 보여, 시아야?
뽀꼬, 인.
시아 잘 봤어? 강낭콩 자라는 거? 시아야, 우리 강낭콩 자라게 해줄까?
네.
응. 짜잔. 이거 뭐야? 여기에다가 시아가 흙을 담아줘야 돼. 삽으로 떠서 여기에다가 쏙쏙 넣어줘, 시아가. 응. 옳지. 쏙. 어우, 잘하네. 또 넣어주세요. 요걸로 한번 콩콩콩 다지고. 또. 쏙. 이거 꾹꾹 눌러줘, 이걸로 시아야. 꾹꾹꾹 눌러줘. 꾹꾹꾹꾹꾹꾹. 이렇게 손가락으로 구멍을 파서, 꾹꾹꾹. 아이, 잘한다. 요거를 여기 쏙 넣어줘. 흙을 구멍에다 쏙. 옳지. 잘하네. 그 다음에 위에다가 흙을 한 번 더 덮어주는 거야, 시아야. 한 번 더 덮어주세요. 됐다. 이제 여기다가 시아야, 아까 우리 씨, 씨, 씨를 뿌리고 뭐 줘야 되는 줄 알아? 강낭콩이 자라려면 흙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된대. 물. 물 있다, 그치? 응. 여기 이렇게 쏙 물을 줄 거야. 와! 강낭콩아 잘 자라라 하고 말해줘.
야, 야, 야.
아, 잘 자라라. 됐다. 시아, 요거는 방울토마토 씨앗이야. 그 다음에 얘는 바질이라는 거야. 시아는 뭐 먹고 자라?
후.
시아 흙 먹어? <laughs> 시아 빠빠 먹지?
후.
흙 먹어? <laughs> 시아가 빠빠 먹고 쑥쑥 자라는 것처럼 토마토하고 바질도 흙을 영양분을 먹고 쑥쑥 자라는 거야.
무, 빠삐, 빠이.
<laughs> 빨리 빨리 여기 있어.
지아가.
자, 시아가 여기 담아줘 이제. 오, 시아 이제 잘하네.
시아야, 이거를 여기다 뿌려볼 거야. 씨앗이 크기가 어때?
작아.
여기 넣어줘. 옳지. 방울토마토 색깔 무슨 색이야?
삐.
핑크퐁 색깔이야. 그럼 여기 핑크퐁 색깔에다 같이 놔줄까? 아이, 잘했어. 끝! 다 심었어. 이제 시아야, 다음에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 엄마랑 잘 봐봐야겠지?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위에 대고.
야!
시아야, 이거 이름은 플로럴 폼이래. 이거 봐라. 떡. 오이. <laughs> 시아 한번 해볼래?
응.
응, 시아도 떡 해봐. 떡. 우와, 부서졌네. 응, 옳지. 또 이번엔 여기 이렇게 꾹꾹 눌러봐봐. 꾹. 오이! 손자국이 쏙 들어갔어. 아유, 보시는 게 재밌어. 오, 요거는 시아야, 만지니까 폭신폭신 뽀송뽀송하지?
응.
가루도 생기네. 내가 전에 봤던 플로럴 폼이 이렇게 큰 게 있어. 이렇게 꾹 눌러봐. 오이! 오이! 여기도 눌러봐, 시아야. 오이! 우와, 시아 손가락 자국이 나네. 이번엔 여기다가 물을 뿌려주는 거야. 꼴꼴꼴꼴. 오이! 물 어디 갔어?
물, 여기야.
물? 물이 여기 들어갔어? 플로럴 폼이 물을 꿀꺽꿀꺽 마셨나봐. 시아 만져봐봐. 이제 촉촉해졌어. 우와, 우와, 우와. 물을 이렇게 많이 먹는데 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꿀꺽. 플로럴 폼이 물을 이렇게나 많이 먹었어. 어디 갔어? 들어봐봐. 물 밑에 있나? 물아, 어디 갔니? 어? 있어, 없어?
있다.
어디 있어?
이거, 물,
응, 물 더 부어볼까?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우와, 우르르르 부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했어. 만져봐, 다시 시아야. 느낌이 어때?
뚝뚝해.
아, 촉촉해졌다. 물을 꿀꿀꿀꿀 먹어가지고 플로럴 폼이 촉촉해졌어. 여기다가 물 가득 줘가지고 꽃들이 목 안 마르게 해주자. 알겠지?
응.
자, 시아가 여기다가 물 부어봐요. 꿀꿀꿀꿀꿀꿀꿀꿀. 옳지, 잘한다. 시아야, 옳지. 오, 잘한다. 쑥쑥 꽂아줘. 쑥쑥.
기아니,
응. 너무 예쁘다. 시아야, 꽃 꽂으니까 어때?
이거 지지.
응.
지지.
그거 지지 아니야. 이것도 꽃이야.
응.
응. <laughs> 이 지지처럼 생겼어?
아이고, 어때? 예뻐? 어. 아, 예쁘다 해줘.
예뻐. 예쁘다.
이번 영상도 잘 보셨나요? 식목일을 맞아 생명의 신비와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식물 가꾸기 활동을 아이들과 함께 해보면서 잊지 못할 식목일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